단차로 돌리면 5성 잘 나온다. 도대체 누가 그래? 제가 2연속 5성 뽑았습니다. <laughs> 단법의 신이 당신을 기다린다고? 이거 3개 있으니까 이거 일단 3개 돌려볼까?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어림도 없지. 씨.
단차는 원석으로 해야지 잘 뜬대. <laughs> 세상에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안 뜨는 거지. 그럼 4성 나올 때까지만 하자.
아, 그 강을 건너지 마. <laughs> 씨발 안 나오잖아. 찌찌를 외쳐라 간절하게. 아, 씨발 사성인데? <laughs> 무기 나오는 거 아니야? 설탕! <laughs>
<laughs> 설탕도 오돌이네. 천장이 얼마나 나오나 한번 볼까? 29 하고 방금 몇 번 뽑았냐? 36이라고? 아, 7번 뽑았어요? 존나 많이도 뽑았네. 4번 더 뽑으면 또 나오나? 4번 하자. 어. 아, 그거랑 상관없어? 아, 리셋이야? 그럼 괜히 뽑았네. 그냥 달리라고. <laughs>
진짜 이게 왜 하고 있냐 나 진짜.
인생은 타이밍에 지금이야 난다.
아니, 저거 왜 저렇게 나오냐? 그러니까 이럴 거면 10연차를 냈지 차라리. 여기서 액땜하고 하러 가면 되는 건가? <laughs>
제발 하나만 줘, 하나만. 하나만 주라고 씨발.
알 뽑으러 가지 마라 진짜. 죽여버려 진짜.
어 나왔다. <laughs> 어!
옹! 옹! Nice! <laughs> Oh yeah! 오오오 풀돌이다. 나이스. <laughs> 조금만 더 하면 천장이니까 천장하라고. <laughs> 잠깐만, 12만원 충전하면 몇 번 할 수 있냐? 총 50연차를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12만원 충전하면 천장 볼 수 있겠네? 가자. 뭐야, 저 가만히 있다가 지금 와가지고 가자 이러고 있네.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다가 12만원 충전할까 이러니까 바로 가자 이러고 있어. 씨. 봐봐, 지금 나 평소에 못 보던 사람들 다 채팅 치고 있어. 존나 웃기네. 뿐이라는 거야.
지금 싫으면 무조건이야.
그래, 남이 지르는 것만큼 재밌는 게 없지, 그치? 응. 남이 이제 가챠 하면서 망하는 것만큼 재밌는 게 없을 거야, 당신들도. 노리는 게 없냐고? 그냥 찌찌 큰 캐릭터 아니면 이제 내가 아까 봤던 그 노엘 6돌 하든가 아니면은 그냥 필요한 거 몇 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냥 심심해서 지르는 거야.
A few moments later.
자, 8200개가 <laughs> 또 충전이 됐네요. <laughs> 이 굉장한 흑우력을 감당해낼 수 있을까? 그냥 천장 한번 보려고 하는 거야.
뭘 제발 고치야, 조용히 하세요. 어디서 매운 냄새가 난다. <laughs> 일단 처음엔 어림도 없죠?
아! 아, 자, 무기 시양.
모나 주십다. <laughs> 자, 과연 아하, 또 사성이야.
아, 진짜 제발. 아니, 왜 무기가 나와? 아, 무기 필요 없어. 아하.
아, 제발, 제발. 아, 또 천장이 씨 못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나 이미 풀돌인데? 누나 눈치 없어? 누나 여기 지금 누나가 나올 때가 아니었다고! 아니, 한눈 팔고 뭐 그런 걸 떠나서. 안녕하세요. Yeah. <laughs> 누나가 노엘이. 아, 그러니까 누나가 노엘이 손잡고 데리고 왔네. 우리 북두 누나가 뭘 좀 알아. 역시 센스가 저러. 아, 우와, 야, 4성 3개 나왔는데? 야, 4성 3개 나왔는데? 개쩐다. 이득 보는 가챠 하고 있네요. 오, 야구르지?
자, 가봅시다. 자, 여기 나온다. 여기서 5성 나온다. 이제 5성 나온다. 5성 나온다. 아, 그렇지, 그렇지, 5성 나왔어. 오? 오?
아, 근데 사풍원서 이건 존나 좋은 거 아니야? 분명히 이게 좋다는 건 알고 있거든. 근데 그렇게 막 크게 실감이 안 나. 나는 이게 좋다고. 5성 하나가 더 나왔을 수도 있어 진짜. 5성 하나 더 나왔을 수도 있어. 자, 그거를 가봅시다. 5성 하나를 더 <laughs> 쓸 거야. 아, 아이씨, 겠지. 없겠. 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천장을 봤습니다.